자, 2번도 한번 풀어보십시오. 요약해 보시고 어떤 말이 들어갈 건가. 자, 2번 문장을 한번 봐보자. 자, 2번 문장을 보면 여기도 요약문부터 먼저 봐봐. 자, 2번 문장은 뭐에 관련된 이야기냐면 가만 보니까 pointing에 관련된 이야기잖아. 가르치는 거. 이 pointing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이 pointing에 관련된 이야기가 어떻게 연결이 되나? 자, pointing이라는 거는 indicate 나타내는 거, 협동적인 거하고 친화적인 어떤 동기, 협동적이고 친화적인 동기를 여러분 prosocial이라고 했는데 프로란 단어가 이 친, 가까운 뭐 그런 뜻이야. 사회적인 것과 가까운. 그래서 prosocial이 친화적인 동기를 나타내는 이 pointing은 인간에게, 자, pointing이라는 단어는 인간에게 A하다. Pointing이라는 단어는 인간에게 A하다 그 말이야. And 그리고 언어의 특성상 언어의 특성이 어떤 shared intentionality, intention이 의도잖아, 의도. 이 지향점, 의도, 이 지향점을 공유하기 때문에, 이 같은 지향점을 공유하기 때문에 자, pointing을 mastery 하는 거는, 이 가르치는 걸 숙달하는 거는 언어 학습에 must precede. 아이씨. 언어 학습에 이렇게 돼야 된다 이 말이야. Pointing이 언어 학습과 또 관련됐다 그 말이야. 말. Pointing이라는 단어가 인간에게 A에 그리고 pointing이라는 단어는 언어 학습에 must be 한다 그 말이야. 예? Pointing을 숙달하는 것은, 그러니까 pointing을 숙달하는 것은 언어 학습에 이래야 한다 이 말이야. 예? 그러니까 요 내용에 관련된 이야기 나오겠지. 자, 봐보자. Comparative psychology finding. 자, 비교 심리학은 finds 알게 됐어. 비교 심리학은 뭘 알게 됐냐? Pointing in its full blown form. Blown 이렇게 만개하는 거, 퍼지는 거. 완전히 완전한 형태로 가리키는 것이 우리의 종에게 unique 독특하다, 유일무이하다. 이미 나왔구만. A에 들어갈 말은 뭐야? A에 들어갈 말은 Unique라는 단어가 들어가겠지. 인간의, 우리의 종이 인간 아니야. 우리의 종이. 우리의 종에게 A하다 그러니까 unique라는 단어가 들어가 버리겠지. 답 나와버렸잖아, 단어. 예? 우리 종에게 어쩌면 유일하다 그 말이야. 거의 인간이 아닌 종 중에는 거의 없더라 이 말이야. Seem to 이해할 수가 없다. Pointing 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는 종은 없다 그 말이지. 예? 특히 집에서 키우는 domestic이 가정의 그 말이지. 국내의 가정의 집에서 키우는 개들은 pointing을 어째 가르치는 것을 어째 따라갈 수는 있어. 예? 따라갈 수는 있어. 근데 반면에 우리하고 가장 가까운 relative 친척, 뭐 같은 종, 고등 ape 유인원들, 뭐 침팬지나 고릴라 이? 이런 종들은 어쩐다? Pointing 할 수가 없다 그 말이야. 이? And there's little 거의 증거가 없어. 가리키는 것이 occurring 발생한다. Spontaneous, spontaneously가 뭐야? Spontaneously가 자발적으로. 예? Between members of any species other than our own. 인간 외에, 인간보다 다른 종들에서, 다른 종의 구성원들 사이에서 자발적으로 pointing이 나타난다라는 것은 그런 증거는 어째 없더라 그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문제나 두 번째 문제는 다 같은 말이야. Pointing이라는 거는 어디에게만? 인간에게만 존재한다 그 말이야. 이 인간에게만 존재한다. Apparently 분명하게 only 오직 인간만이 the social cognitive infrastructure, infrastructure가 어떤 기반 시설, 토대 그 말 아니야. 예? 뭐 도로, 통신, 수도, 전기 이걸 사회 기반 시설이라고 하잖아. 예? 그러니까 사회 인지적인 토대를 가지고 있어. Need to support 지지하는데, 지원하는데 필요한. 뭘 지원해? 일종의 협력적이고 친사회적인 동기. 협력적이고 친사회적인 동기. 근데 이 협력적이고 친사회적인 동기가 제스처를 가리키는 것이 어쩐다? 가리키는, 몸짓이 가리키는 것을 어째? 전제한다. 그 말이야. 다시. 자, 인간 외에 어떤 다른 종의 구성원들 사이에서 가르키기라는 pointing이라는 게 자발적으로 발생하는 증거는 거의 없더라. 예? 분명히 오직 인간만이 Pointing gesture, 가리키는 몸짓이 전제하는 이 presuppose, 전제로 하는 일종의 협력적이고 친사회적인 동기를 지원하는 데 필요한 사회적 인지적인 그러한 기반을 가지고. 무슨 말이냐면 내가 예를 들어 여러분들한테 자, 여기 봐봐 했을 때는 이미 너희들하고 나에는 공통적으로 사회적인 어쩐다 유대관계가 있어. 그러니까 어쩐다 여기를 한번 봐라 그러면 이렇게 본다는 이야기야. 근데 어쩐다 어떤 협력적이고 친사회적인 동기가 없어. 그러면 어쩐다 아, 여기 봐라 했을 때 뭔 소리야, 그냥 뭐 내일 해보고 딴 데 쳐다보고 그럴 수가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pointing이라는 말 자체가 어쩐다 사회적 이 통합적인 어떤 유대관계 자체가 어쩐다고 토대가 있다 그 말이야. 이해됐지? This suggests a new place. 이것은 새로운 place, 새로운 영역을 제시한다. 예. Look for the foundation. Human 이제 나오잖아. 인간 언어의 근간을 찾을 수 있는 어떤 new, 새로운 영역을 제시하더라 그 말이야. 예, 그러니까 인간의 언어의 근간을 찾을 수 있는 게 뭐다고? Pointing이라 이 말이야. 그게 뭐가 돼? 서로 이 협력적이고 친사회적인 동기가 서로 어쨌다 되어 있을 때 언어가 존재할 거 아니야. 그러면 언어가 있기 전에 이미 어쩐다. 그 pointing이라는 거는 협력적이고 친사회적인 동기가 어째 밑바탕이 깔려 있다 그 말이야. While research on language in cognitive science. 자, 연구가 인지과학에서 언어에 대한 연구가 오랫동안 어쨌어? 중심, 포커스를 해왔어. 어디에만 포커스냐? Logical structure, 어떤 논리적인 구조. 이 문장에서 타동사 왔으니까 뒤에 목적 와야 되고, 이 단어는 오형식 동사니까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 보어가 나오고, 이 동사는 사형식 동사니까 간접 목적어, 직접 뭐 이런 논리적인 구조에만 초점을 맞췄던 이 반면에 the news about pointing에 대한 이 정보, pointing에 대한 뉴스, 이 정보는 제시하더라. 뭘 제시해? Alternative, 대안을 제시하더라. 이? 그것은 이 that이 지칭하는 건 대안이지. 그 언어에 대한 본질이 어쩐다. 언어에 대한 본질이 발견되었다라는 것이다. 그 말이야. 뭐? Pointing. 응?
자, 다시 인지과학에서 언어에 대한 연구가 이? 언어의 논리적인 구조에 오랫동안 포커스를 맞추어 왔던 반면에 이 pointing이라는 것은, pointing이라는 정보는 대안을 제시하고 이? 대안을 제시하는데 그 대안이라는 것은 언어의 본질이 공유된 지향성을 통한 그 다음 자, in our capacity for the communion of mind, 마음의 교감이라는 뜻이야. 예? 공유된 지향성, 공유된 지향성을 통해서 이미 마음이 서로 어쩐다? 공유가 되고 이 교감에 있을 때 pointing이라는 것이 어쩐다? 나타난다 그 말이야. 아까도 얘기했잖아 내가. 얘들아, 여기를 봐. 이거는 이미 너희들하고 나하고 어쩐다? 상호적인 친밀감이나 교감이나 이게 다 있기 때문에 이걸 본다는 이야기야. 예? At the center of it, 그 중심에는 is the deceptively simple act of pointing. 가리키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단순한 행위인 이 pointing은 an act that must be mastered. 숙달되어야 하는 행위다. 어떤? 여기 나오잖아. Before language can be learned at all. 언어가 조금이라도 학습되기 before 전에, 예? 언어가 조금이라도 학습되기 이전에 must be mastered. 숙달되어야 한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뭐가 돼야 한다 아까? Precede, 선행되어야 한다 그 말이야. 말 이해되냐? 예? 언어가 학습되기 전에, 조금이라도 학습되기 전에 어째 숙달, 선행되어야 되는 게 뭐다? Pointing이다 그 말이야. 예? 인간에게만 유일하게 있는 뭐야? Pointing에 관련된 이야기야. 예? 인간에게만 유일하게 있는 pointing 이야기였다. 예?